너 했어?
하나, 둘, 셋.
자, 시작할게요. 텍스트 함수의 극한값에 대한 계산 내용인데요. 이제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 내용입니다. 자, 일단은 여러 가지들 많이 나와 있는데 일단은 다 쓰기에는 손가락이 너무 아파가지고 왜 웃지 또?
아니, 호철이가 뭔가 피식했는데 그것 때문에 소연이가 제가 좀 터졌어. 네, 다 써주세요.
다 쓰진 않을 거예요. 근데 그리고 예시만 한번 봅시다. 우리 얘일 때, 즉 x가 a로 갈 때 fx의 극한값이 존재하고 x가 a로 갈 때 gx의 극한값이 베타로 존재할 때 성립하는 거야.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러니까 얘 두 개가 애초에 수렴한다는 조건이 없으면 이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은 통하지 않, 뭐라 해야지? 성립하지 않습니다. 성립하지 <laughs> 끊고 다시 갈까요?
왜요?
자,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.